네, 안녕하세요. 학습과학 전문가 김성태입니다. 저는 그동안 십수년째 학원 또는 학원과 관련되어 있는 일을 하면서 크고 작은 많은 원장님들과 직접 만나 뵙기도 하고, 또 학관노 강연이라든지 또는 저희 가맹점 원장님들과 다양한 자리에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여러 가지 어려움, 고민, 그리고 또 자칫 잘못하면 우리 학원이 좀 더 힘들어지진 않을까 하는 어떤 두려움, 이런 부분들까지도 많이 공감하고 여러분들과 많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고 계시다라는 포인트가 몇 가지 있다라는 걸 좀 발견하게 됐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 제가 지금 박사과정을 들어와서 공부하면서 많은 논문들을 자연스럽게 읽게 되는데, 이런 논문들을 읽다 보니까 우리의 고민이 사실은 거기에 해답이 대부분의 경우에는 다 있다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유수한 학자들, 아주 저명한 학자들의 연구 결과들은 그들의 연구실과 그들이 근무하고 있는 대학 바깥으로 잘 나오지 않습니다. 오직 그 관련된 전공자들 사이에서 회자되는 지식으로 끝나게 되는데요. 이번 강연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많은 저명한 학자들이 이야기하는 우리 학원의 성공 비밀을 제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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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고 들어와서 여러분들께 전달하고, 그런 부분들을 그냥 단순히 전달하는 게 아니라 우리 학원에서는 그래서 어떻게 학원 운영을 해야 되는지 아주 디테일한 정보들까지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연에서는 논문에서 찾은 성공 수학학원 시스템에 관련된 내용으로서 체계적인 수업 자료 개발 로직, 그리고 매력 있는 학원 시스템 완성하는 방법, 1%의 디테일이 학원 성공을 어떻게 만드는지, 그리고 잘 팔리는 교육 서비스의 상품화 세 가지 사례들을 논문과 함께 살펴보게 될 거고요. 두 번째로는 논문에서 찾은 성공 수학학원 경영 전략도 함께 살펴보게 될 건데요. 부자가 되려면 돈의 속성을 알아야 된다. 고객은 무엇으로 학원 등록 결정을 하나? 돈을 많이 주면 성과가 오를까? 상담에서 1000마디가 신규 등록을 결정한다. 이와 같은 주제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볼 겁니다. 이번 강연은 정확하게 3시간 딱 잘라서 3시간 동안 준비가 된 강연입니다. 더불어서 이번 강연의 후원사인 에이블과 TLP의 소개가 중간에 잠깐 껴있다는 사실도 꼭 잊지 말고 챙겨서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학원 성공하기 위해서는 원장님께서 공부하셔야 됩니다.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진정한 실력자가 되셔야 됩니다. 진짜 실력을 채우셔야 돼요. 그런데 이 공부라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의 공부하는 시간을 줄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공부를 해서 정말 필요한 내용들만 쏙쏙쏙 뽑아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학원 실무 현장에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는지 그와 같은 이야기로 이번 강연을 준비했으니까 꼭 아침 일찍 일어나서 강연 예약만 하시고 계속해서 잠들지 마시고요. 예약하셨으면 아침에 꼭 나오셔서 저와 함께 학원 성공할 수 있는 논문에서 찾아놓은 그 방법들을 함께 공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강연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